안녕하세요. 십일월 무토일간님들 월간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토일간님들한테는 기토라는 뭐가 들어와 있죠? 겁재가 들어와 있고요. 해수라는 뭐가 들어와 있죠? 편재가 들어와 있는 달입니다. 어, 무토 입장에서는 기토가 겁재임에도 불구하고 사이가 그리 나쁘지 않아요. 당연 성격적으로 무토랑 기토랑은 맞지는 않지만 겁재가 들어와 있었을 때 달이나 연도에서 제일 걱정하시는 게 재물 손실을 크게 보기 때문에 나쁘다고 보는 거거든요. 하지만 좋게 얘기하면 겁재인 기토와 타협만 잘하면 이번 달 돈을 벌 수도 있는 달입니다. 이번 달 누가 돈을 가지고 와요? 기해라는 이 겁재가 돈을 같이 들고 오는 달이거든요. 어, 타인으로부터 재물을 벌 수 있다라는 것은 내 가게에 손님이 많아질 수도 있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신규가 생길 수 있다라는 점. 허나 직장인들은 조금 다른 것이, 직장인들은 이제 월급을 받기 때문에, 고정급을 받기 때문에 도리어 해수라는 역마, 자, 해수가 역마의 재성을 가지고 있죠. 역마라는 건 뭐예요? 늘 흐르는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역마의 재성으로 돈이, 돈이므로 지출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자기 일 하시는 분들은 재물을 나쁘지 않아요. 어, 그런데 이 재물은 여기 식상이라는 금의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금이 약하다라고 하면 재물은 크게 보진 않아요. 뭐든지 재물운이 들어와 있었을 때는 이 식신상관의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어, 무토 입장에서는, 무토라는 토 입장에서의 오행으로 보면 재성을 보관하기 매우 어려운 구조예요. 왜냐하면 이 물이라는 것은, 다시 말해 수는 형체도 없고 색도 없고 눈에 보이는지 않아요. 근데 돈이라는 것은, 돈은 지폐는 눈에 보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오행이 가지고 있는 습성과 현실적인 돈이랑 약간 조금 뭐라 그럴까, 이분법적인 느낌이 다른 면이 있어요. 그래서 토일간님들은 심리적으로 돈의 지출에 있어서 계산적이지 않아요. 일단 써! 하는 심리가 매우 강해요. 그래서 손이 되게 큰 편이에요. 무토일간님들은. 하지만 한번 돈을 모으기 시작하면은 이 댐에 물을 가득 놓아놓는 것처럼 그 부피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러하니 편재가 들어오든 정자가 들어오든 나중에 돈이 나가는 거는 매 한 가지라는 거. 그래서 무토일간님들은 반드시 뭐 하셔야 된다고요? 가, 계, 부를 쓰는 습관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지출은 겁재와 나갈 수 있는 달이에요. 그래서 나를 위해서 쓰기보다는 이 기토라는 겁재랑 같이 돈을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친구나 동료나 선후배 등등과의 인간관계에서 지출이에요. 그런 지출이 뭐가 있겠어요? 밥을 사든지 술을 사든지. 지나친 음주는 건강에 해롭습니다. 적당히 즐기시는 십이월 되시길 바랄게요. 자, 이번 달 무토일간님들 재물은 나쁘지 않습니다. 역마의 돈이기는 하나 들어올 수도 있고 나갈 수도 있고 누구랑 같이 겁재와 함께. 사업, 직장운도 나빠 보이지 않아요. 건강운도 나쁘지 않고요. 연애운은 남명분한테는 재성자리가 이성자리이기 때문에 이번 달 남, 짝이 없는 남명분들한테는 기대를 좀 걸어볼게요. 운 나쁘지 않습니다. 기토 일간님들 십일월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월은 본인과 같은 기토라는 비견과 해수라는 정재가 들어와 있는 달이네요. 심리적으로 사람들이 이상하게 재성운이 들어오면 다들 돈이 들어오는 것처럼 느껴지실 겁니다. 특히 재성운이라고 하시면 엄청들 기대하시죠. 허나 현실은 솔직히 그렇지 않다라는 점. 재성은 반드시 이 식신상관의 유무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금이 있는지 없는지 매우 중요해요. 근데 올해 신축년 자체에 금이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도 토일간님들은 재성과 관련돼서 나쁘지 않아요. 음, 식상을 쓰고 계신다면 십일월 재성은 나쁘지 않네요. 식상을 쓰는 직업들이 뭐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자영업, 사업가, 프리랜서, 예체능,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비견으로 인해 사람이 많아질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한마디로 사람이 많아서 장사가 잘 될 수 있는 것이 이번 십일월 달 운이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고 일반 직장인이라고 하면, 아니면 일을 하지 않는 주부라고 하면 해수는 정재임에도 불구하고 역마예요.
어, 소비가 좀 생길 수 있어요. 기토는 어떤 땅이에요? 무토랑 다르게 습토예요. 습토예요. 물을 이렇게 댐처럼 가두어 놓기에는 약해요. 이 물을 컨트롤하기에는 이 기토는 무토랑 좀 달라서 좀 약한 면이 있어요. 그러하니 재물을 보는 관점을 돈을 막 일부러라도 묶-, 묶어두고서 안 쓰려는 욕구가 있어요. 돈을 쓰고 싶은 상반되는 심리도 있으나 아우 돈을 좀 아껴 써야 돼, 좀 덜 써야 하는 거는 늘 이 심리적으로 있어요. 그래서 기토 일간님들은 돈을 지혜롭게 컨트롤 하려면 무토와 마찬가지로 반드시 돈의 출납을 꼼꼼히 적어두는 습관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달 기토 일간님들은 정재임에도 불구하고 돈이 어떻게 된다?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비식재 구조로 들어와 있을 때요. 비겁과 식성과 들어와 있을 때 소비성이 좀 많아요. 돈을 쓰고 싶은 욕구가 조금 더 강해요. 어, 누구랑 같이 써? 비견과 함께 쓸 수 있는 달이 될 수 있어요. 특히 기해 일간님들은 요번 달이 또 기해 달이에요. 그래서 다른 일간에 비해 조금 걱정이 돼요. 기해 일간 아니더라도 뭐 기축 일간님들 사주상 수가 많다면 재물로 인한 스트레스나 사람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있는 달이에요. 그래서 돈이 갑작스럽게 나갈 수 있음을 좀 명심해 두세요. 음, 재물은 봤었을 때요. 기해나 기축이나 수가 많으신 분들은 조금 조심을 하시고요. 그 외 분들도 돈의 지출이 생길 수 있어요. 사업과 직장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건강, 음, 수라는 차가운 기운은 이 습토인 기토를 조금 더 차갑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건강엔 조금 유의하셔야 돼요. 연애운은 매우 남명, 특히 남명분들한테 매우 좋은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Got this shit knocking.